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백만년동안입니다. 7월 31일 정기점검 내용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일단 6시 반부터 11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개발자 노트부터 보겠습니다. 아트마람 지역은 두 종의 던전이 추가되며 8월 14일 이때가 이제 거대 보스가 나온 날이죠. 첫 번째 던전은 경험치 획득의 위주 플레가스의 초상 던전의 상위 던전, 두 번째는 마법석 파밍 던전. 한마디로 이거는 이제 ED farming, 돈벌이용 던전이죠. 그래서 8월 14일에 거대 보스 던전이 업데이트 되는데 이때는 상의, 얼굴 중, 얼굴 하, 팔찌, 목걸이, 한마디로 마스터로드 액세서리 상위 버전이 출시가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뉴비분들은 아 그럼 뭐 마스터로드 맞춰두면 안되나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나오자마자 바로 액세서리들이 파밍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거고, 설사 나온다 하더라도 이제 고인물들이 다 구매를 할 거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높을 거다. 그래서 그냥 마스터로드 구매해도 돼요. 오히려 아니면 8월 14일 이후로 마스터로드가 싸지면서 가성비 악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정도까지 염려해 주시고, 특히 상위에는 저희가 기존에 강자의 배려나 열배추 기간으로 악세를 스위칭하면서 이동했었는데 이거 두 개를 재료로 상의를 추가로 제조할 수 있다. 한마디로 약간 저희 분노의 반지를 결투가의 분노의 반지로 만드는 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던전 이미지 이렇게 돼 있고 딱 봤는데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 근데 여기는 뭔가 로소, 마스터로드 로소 느낌 난다. 입자 전투력은 900만으로 서펜디움 입장과 동일하다. 그리고 특히 물빛 휘파람 던전, 이제 마력석을 파밍하는 던전죠. 마법석. 이 던전에는 드랍률의 영향을 일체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법석에는 이런 종류가 가능한데 거래 및 공용은행 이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거래가 불가능하네요. 이러면 기존에 저희가 예상했던 ED farming 던전의 값어치를 못하잖아. 마법석의 종류에는 보댐증, 모스댐, 뭐 강초, 스킬 데미지, 모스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이렇게 있네요. 경험치 획득량 6%면 뭔가 좀 이상한 게 획득량 증가 6%면은 그냥 성장의 듀얼 마법석이랑 똑같은 수치인데 이거 뭐지? 뭐 다른 시스템인가 이거는? 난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이것만 봤을 때는 그냥 뭐 나머지 스탯은 그렇다 쳐도 경험치 획득량 증가는 늘어나지 않았는데? 그냥 그대로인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법석이 낮은 등급의 마법석이 나오면은 얘들을 합성, 합성, 합성해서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네요. 이런 식으로. 이건 나중에 나와보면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 좀 약간 망설여지는 게 ED 수수료가 얼마나 들지 모르겠네. 왜 이걸 안 보여줬지? ED 수수료 또 높게 나오진 않겠지 설마? 아 그리고 이거 은행에 입출금 시 입력할 수 있는 금액이 변경되고요. 퀵 스타트 이벤트 다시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캐릭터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키우시면 되겠고, 또 추가로 이제 포션 꾸러미를 제공합니다.
초반 던전에서 포션이 좀 없어가지고 힘들었는데 포션 꾸러미 지급하고, 체험 큐브, 시너지 이용권 이렇게 지급하고, 뭐 넥슨 캐시 경품? 1일 퀘스트를 달성하면 경품 추첨권을 받을 수 있고 이걸로 뭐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나봐요. 자, 그 다음 낚시 이벤트. 이거 저희가 기존의 생활근성도를 이용해서 낚시를 얻어서 그걸 생선으로 낚아서 포션을 바꿨죠. 그거랑 똑같은 건데 이 곰용도 배율이 진짜 높거든요. 그래서 뉴비분들은 이거 무조건 해야 되고, 기존의 고인물 유저들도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참여해서 온천에 가서 낚시를 해서 꼭 곰용도 많이 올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피샵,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꼭 다 타먹으셔야 돼요, 보상을. 바구, L의 정수, L의 조각, 떡밥 큐브도 주네요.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 이거 꼭 다 얻어주셔야 되고, 뭐 넥슨캐시 이벤트 진행하고, 캐시 업데이트, 아트마람 출시 기념 패키지. 아, 이게 뭔가 한편으로는 좋은데 300포네, 300포. 이거는 고인물들도 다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좀 잘 모르겠네 개인적으로. 이런 패키지 계속 판매할 것 같긴 한데, 뭐 곰용도가 빨리 급한 사람들은 좋긴 한데 좀 그래요. 그리고 이거 설마 마그마의 숨결 경험치인데 마그마의 숨결 던전에서만 적용되는 거 아니죠 이거? 아니, 약간 마그마의 숨결에서만 적용될 것 같네 이거 약간 느낌이. 그 비밀 던전 보상 횟수 증가. 와, 청소 티켓도 주고. 이거 제가 추천드리는 패키지입니다. 가격은 나와봐야겠지만 제가 초상 파밍 던전 말할 때도 얘기했었죠. 퀵슬롯 확장권, 업그레이드 이용권, 공명도 페이지 확장권, 이거 3개가 필수 과금 중 하나다라고 말했는데 이거를 묶어서 파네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5만원에 나와도 살 가치 충분합니다. 이거는 그만큼 효율 좋기 때문에 알아주시면 되고, 펫 리오더샵, 여기서는 개인적으로 노킬 분들은 돌체 좀 추천드립니다. 돌체가 쇼크 확률 증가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나머지 펫들은 제가 좀 알아봐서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영상 보신 노킬 분들 중에 펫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돌체 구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뭐 아바타 새롭게 나오고. 그럼 이렇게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 신규 던전 2종이 출시가 되고 그 던전들이 어떤 스펙으로 가야 뚫릴지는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물빛 휘파람 같은 경우에는 뭐 드랍률이라던가 이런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냥 딜 세팅으로 가면 될 거라 딱히 기존 유저분들은 그냥 바로 부담 없이 가겠지만, 이 마그마의 숨결은 결국에는 경핵으로 가야 된단 말이죠. 경핵. 이제 경핵으로 가게 될 텐데 이게 두 가지로 엑사 세팅을 하되 무기만 경험치 세팅을 할 거냐, 아니면은 텐에 경험치 작이 다 돼 있는 거 플러스 무기로 같이 갈 거냐, 이거 두 개에 따라 경험치 획득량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한번 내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저는 업데이트 리뷰 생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